안녕하세요. 좋은소리 유튜버 황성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천시청 선거관리위원회 삼 층에 제가 다녀왔습니다. 그거는 입후보 안내 이렇게 설명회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보조 자료도 받고 어, 다른 어떤 책자들도 이렇게 세 권이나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한번 공부도 좀 해보려고 지금도 좀 보고 있습니다. 보니까 뭐 특별한 내용들이 여러 가지 있었지만 좀 어, 간추려 본다라면 오월 십사일까지 오 대 공약을 어, 서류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공약이 약 오십 개 정도를 제가 요약 정리해서 놔둔 게 있어요. 거기에서 핵심 다섯 개, 어, 그 부분을 제가 나중에 정리를 해서 오 대 공약을 오월 십사일, 아마 그 전에 미리 다 작성해서 선관위에 가서 제가 제출 한번 해보겠죠. 혹시라도 또 서류 양식이 틀리면은 다시 수정하는 시간도 있어야 될 테니까 그걸 할 거고, 그리고 예비후보 등록은 오월 십이일에서 십삼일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 번 더 재차 확인받았고, 그리고 전에 우리가 선거 공탁금, 기탁금, 기탁금, 그게 사천시장 후보는 천만 원이랬죠. 그죠? 거기에서 십분의 이십, 백분의 이십, 그래서 이백만 원은 기탁금을 걸었었고, 나머지 팔백만 원은 오월 십이일, 십삼일 예비후보에서 이제 후보자를 등록할 시점, 거기에서 팔백만 원 나머지를 기탁금을 걸고 이제 시작한다는 거. 그리고 선거가 실질적으로 이제, 어, 선거에 돌입하는 것은 이제 유세도 하고 선거 로고송도 틀고 자기 자신을 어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기간은 오월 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일일 날 선거를 치르면 사천시 의원, 도의원, 그리고 시장이 이제 선출이 되겠죠. 누가 될지 많이 기대됩니다. 어쨌든 누가 되셨던 자기 직분에 책임감을 갖고 최선을 다해서 사천시 지역구와 그리고 사천시장은 사천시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헌신 노력할 수 있는 분이 당선이 되길 바라고, 뭐 혹시 저도 뭐 후보가 된다라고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어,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제가 완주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저도 뭐, 뭐 모를 일이긴 하죠, 그죠? 하지만 제가 봐서는 좀 희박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제가 후보로 나갈 확률은 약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듯한데, 그때까지 가서 다섯 표가 나오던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치처럼 오십 표든 만 표든 뭐 이만 표든 주신 부분에 한해서 제가 대변인자가 되고 사천시청의 파수꾼이 돼보겠다 했던 그 약속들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유월 일일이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나면 사 년 후가 되겠죠. 그죠? 어, 그때까지 좋게 어, 이끌어 주실 좋은 지도자분들이 탄생하길 바라봅니다. 요즘 봄이 오고 꽃들이 많이 피서 행복했죠. 그죠? 아름다운 꽃들이 피고 코로나에 대해서 조금 제한이 낮아지다 보니까 꽃들을 좀 더 만끽하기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저기 선진공원의 꽃들도 너무 아름다웠고, 그리고 매화나무 아래에 피어있는 민들레, 그리고 제비꽃, 그리고 뭐 각종 야생화부터 시작해서 어, 수수나 뭐 다른 여러 종류의 꽃들을 보니까 좋았는데, 지금 지고 나니까 다시 피고 있는 꽃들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삼천포에 있는 어, 감룡산지, 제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네. 거기에 가니까 겹벚꽃이 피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러면 거기가 필 정도 되기 시작했으니까 여기 아마 사천읍에 있는 대경파밀 뒤쪽에 있는 공원 쪽에는 겹벚꽃들이 많이 피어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좋은 형님과 함께 가서 그때 꽃을 감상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저도 내일이나 모레쯤에는 올라가서 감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천 시민 여러분들께서 아름다운 겹벚, 겹벚꽃들 보시고 싶어 하신다면 어, 대경 파미르 뒤쪽에 있는 공원에 올라가시기를 제가 권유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뭐 다른 이야기들 많이 있겠지만 어, 입후보 안내 설명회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뭐 그런 내용들이었고, 나머지들은 좀 그렇게 뭐 특이한 건 없었는데, 한 가지 좀 특이한 점이 있었어요. 사천시 인구가 십일만 삼십 명입니다. 물 좀 먹을게요. 음, 텀블러 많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좀 놀랬는데, 왜냐면 제가 예전에 어, 십 년, 이십 년 전쯤이었나? 그때 약 십이만 명 정도라고 일컬었던 걸로 기억이 되거든요. 근데 만 명이 줄어서 이제 십일만 삼십 명, 그 십일만 삼십 명도 삼십한 명만 빠지게 된다면 어, 십만 대로 돌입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계속 인구가 줄게 되는 거잖아요. 사천시 인구가. 또 하나 정말 놀랬던 건 사천시 십팔 세 이상 선거인수가 구만 사천이백이십팔 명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십팔 세 이상 선거인수가 구만 사천이백이십팔 명이면 여기서 십일만 삼십 명을 빼봤을 때 약 대략적으로 십오만 명, 아, 십오만 명이 아니고 만 오천 명, 십팔 세 미만이 만 오천 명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약 십일만 명이면 약 십오 퍼센트 되나? 아니, 이십 대 미만, 미래를 이끌어 가야 될 젊은 친구들이, 젊은 학생들, 그리고 이제 영아들, 유아들이 십오만 명이 아니라 만 오천 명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정말 좀 걱정이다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전체의 어, 저출산 문제가 굉장히 큰 이슈 있고, 지금 제가 다른 동영상에 올린 어떤 정보 자료들을 보니까 어, 많은 제가 공부도 되게 되었는데 이걸 어, 타파해 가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해야 될지 좀 더 고민해 보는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사천시도 이에 대해서 저출산 예, 어, 어떤 좀 해결하기 위한, 그리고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 될 수 있는 이런 정책들이 마련돼야 되지 않을까. 제 나름대로 조금 정리하고 한 것도 있는데 여기에서 모든 걸 이야기하기에는 또 너무 길어질 것 같습니다. 저도 아들 세 명, 고일, 중삼, 초삼, 뭐, 어, 우리 경상도 말로 머시마, 어, 세 명을 키우고 있는데, 음, 어, 먹는 게 엄청 먹습니다. 입에 그 믹서기를 달아놨는지 왕왕왕 그냥 보이는 거 다 닦아 넣어버리다 보니까 오늘 저녁에 가득 채웠던 냉장고는 내일 아침에 열면 횡하니 뭐 사라 불판 같은 걸 보는 듯한 그런 <laughs> 느낌을 좀 <laughs> 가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학원비가 보통 사람 한 사람의 월급치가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뭐 부식비라든 부식비를 또 아까 이야기했지만 그 외에 이런 의류, 옷부터 신발, 기타 등등 하면 정말 많이 들어가요. 이런 것들이 좀 잘 지원 정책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이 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 대 공약 중에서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약 한 오십 개 정도의 선거 공약들을 제가 많은 사람들과 교류 소통하면서 만들어 놓았던 것들이 있는데 타이핑을 해놨습니다. 그 중에서 나중에 오 대 공약을 오월 십사일까지 전달해 달라고 했으니까 제가 그 오 대 공약 안에 이 저출산 문제에 대한 해결 부분에 대한 것들이 또 언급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뭐 이 이야기가 또 너무 길어지면 또 좀 그럴 것 같고, 어쨌든 사천시장, 그 다음에 사천시 도의원, 시의원, 어, 정말 훌륭한 분들께서 당선이 되셔서 자기의 역할, 책임에 충실하셔서 사천시 지역, 각 지역구들에 대한 발전이 일어나고 전체적으로는 사천시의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좋은 리더분이 이번에 탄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 중에는 저도 한 명 있다, 그죠? 저는 당선이 되면 당선이 돼서 좋고, 당선이 되지 않으면 당선이 되지 않아서 좋습니다. 왜? 저는 어, 한 표가 되든 뭐, 한 표가 나오면 좀 곤란하나? 어, 저 혼자 찍은 거다, 그죠?
뭐 한 뭐 다섯 표든 열 표든 뭐 만 표든 주신 만큼에 대한 표의 대변인자가 되고, 그리고 사천시청의 파수꾼이 돼서 제가 어, 각 시의원, 도의원 분들, 그리고 다른 어떤 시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과 또 저를 어, 지지해 주셨던 모든 분들의 대변인이 되어서 어, 파수꾼 역할을 제대로 한번 할 수 있도록 어, 노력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꽃들이 아까 뭐 많이 핀다고 했는데 이 좋은 꽃들이 음, 볼 수 있는 날이 얼마인지라고 제가 한 번씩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 좋아하는 형들이나 좋아하는 지인들께는 이런 말들을 한 번씩 했는데, 뭐냐면 지금 제가 마흔다섯 살입니다. 보통 한 팔십 세까지 좀 근, 어, 제대로 되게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그럴 수가 있다라고 일단 가정해 봤을 때, 뭐 백 세가 되셔도 아주 건장하게 움직이시는 소수의 아주 장수를 하시면서 건강하게 장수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옆에 주위 분들을 봤을 때는 약, 어, 여든이 넘어가시면 조금씩 많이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든까지 우리가 제대로 되게 듣고 보고 먹고 마시고 그럴 수 있다라고 봤을 때, 제가 마흔다섯 살입니다. 칠십팔 년생이거든요. 그러면 팔 세까지 본다라면, 어, 이 봄을 서른다섯 번 더 보고 나면 제대로 볼 수 있는 게 어찌 보면 끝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너무 이게 아니면 안 된다, 그리고 너무 쫓아가는 삶을 살다 보면 오늘 하루, 어, 쫓아가는 삶을 살다 보면 하루를 마쳤을 때, 아, 오늘 뭐 했는지 모르겠다, 오늘 하루가 어떻게 가버린지 모르겠다 싶으면 내일도 그렇게 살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렇게 살다 보면 일주일에 그렇게 되고, 아, 일주일 어찌 간지 모르겠다, 어떻게 일주일 흘러갔지 싶으면 한 달도 그렇게 갈 거고, 한 달에 그렇게 가다 보면 일 년도 그렇게 갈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일 년이 가고 나서, 와, 벌써 내일 아침에 새해가 밝아오나 일 년이 어찌 가버린지 모르겠네, 내가 뭘 했지? 아, 내년 일월부터라도 뭔가 나 계획을 잘 세워서 내년에는 정말 보람되고 내 담배도 끊고 뭐 술도 줄이고 그리고 내 건강을 위해서 일에 한 부분 내보겠다, 그리고 돈을 모으기 위해서 적금도 안 넣어보겠다, 다양한 계획들을 세우고 다짐을 해보겠지만 올해 그렇게 살지 않았으면 내년에 그렇게 살지 않을 확률도 굉장히 높을 거고, 그렇게 시간은 흐르다 보면 봄은 또 한 번 지나가고 또 내년에 오는 봄은 또 그렇게 지나가고, 그렇다 보면 십 년도 그냥 어떻게 흘러간지 모르는데 지나갈 것 같고, 또 그렇게 흘러가다 보면 내가 여든이 되고 또 어느 날은 죽을 때가 되었을 무렵이 되면, 아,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게 그냥 살아왔던 게 꿈만 같구나 라고 싶어지지 않을까. 그러면 그때쯤 되면 그 당시에 내게 주어졌던 그 시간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때로 내가 돌아간다면 이래 해볼 수 있으면 그때 해보지 못한 것들이 또 아주 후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지나친 욕심으로서 뭔가 어, 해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지만 두려워서 못하는 정도, 뭐 내가 목숨을 담보로 해서 할 정도가 아니, 내가 실패하더라도 좀, 어, 사람들한테 부끄럽고 또 한동안 조금 내가 치러야 될 어떤 고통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어, 포기하지 말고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끝까지 도전해서 한번 가보시길 바라고, 또 오늘 하루가 충만할 수 있도록 너무 일에만 집중해서 옆에 꽃이 폈는데 꽃이 핀 줄도 모르고 지나가 버리고, 바람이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속에 내 땀이 식어갈 때 그 찾아오는 시원한 그런 기분들도 좀 느끼고, 또 내 옆에 아이들이 어떻게 요즘 크고 있나 한번 둘러도 보고, 내 와이프 요즘 많이 힘든 건 없나, 내 친구가, 내 동생이, 내 아는 형이 너무 힘들지 않나, 또 옆을 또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여유들도 조금씩 가지면서 살아가면 오늘 하루가 좀 충만해질 거고, 오늘 하루가 충만하면 내일도 충만해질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렇게 살면 한 달도 충만해질 거고 일 년이 보람되고, 그러면 아, 언제 가볼지가 아니라 야, 나 정말 이렇게 오늘 살았더니 너무 행복해, 충만해. 그랬더니 한 달에 또 행복하고 일 년이 행복하고, 내 죽을 때가 되어도 아, 나 정말 한번 재미나게 한번 잘 살아봤어. 나 좀 부족하고 어리석고 좀 모자라서 실수한 것도 많지만 나 후회 없어. 나 정말 한번 열심히 잘 살아봤어. 이런 마음으로 자, 죽는 죽음을 내가 맞이했을 때, 야, 나 이제 잘 놀다 간다. 너희들 산사라 산자들은 정말 보람되고 즐거운 삶을 살다 가고, 나 먼저 가니 너희들 나에게 잘 가라고 인사 좀 해줘 라고 그런 기쁜 마음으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죽음을 삶의 하나의 일부로 맞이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여러분들도 가졌으면 좋겠다. 저도 순간순간 후회하기도 하고 또 순간순간 부족함 때문에 어리석은 짓을 또 저지르기도 하지만, 어, 그러한 삶을 하루에 충만하고 만족된 삶을 살기 위해서 그 순간순간에 집중하고 너무 내 역량보다 지나친 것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좀 너무, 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좀 특별했나요? 그냥 내 일기장 같은 오늘 그냥 하루의 이야기니까, 어, 여러분들, 어, 저는 요즘 마음이 많이 편해져서 편해졌다는 게 저 우리 뭐 속된 말로 너무 처잡아 놓는다 이런 뜻은 아니고 제 나름대로 자식들을 건사하기 위해서 영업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부모님들도 잘 챙기고 나름대로는, 그리고 가족들도 좀 나름 할 수 있는 역량 내에서 아버지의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또 남편으로서의 또 역할, 또 뭐 각자의 내 주어진 어떤 역할에 노력하고자 노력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좀 평온함, 저는 옛날에 이십 대 때, 삼십 대보다 지금 오늘의 황성주가 훨씬 더 행복하고 만족스럽습니다. 이 만족이 저뿐만이 아니라 같이 구독해 주시는 백육십이 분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좋은 기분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한 말씀 말씀드려봤습니다. 어, 이렇게 십오 분 동안 제가 방송한 적은 처음인 것 같다. 그죠? 자, 오늘 하루, 어, 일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을 텐데 지금 아홉 시 십칠 분이네. 모두 수고 너무 많으셨고 우리 오늘 편안하게 쉬고 또 내일이 해가 밝을 테니까 새소리 듣고 꽃을 보고 또 우리에게 현업에 주어진 책임에 열심히 하면서 같이 함께 잘 살아갑시다. 오늘도 제일 좋은 소리 유튜브 구독해 주신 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또 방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좀 더 발전된 황성주 될 수 있도록 걸어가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번 주보다 또 구독자가 늘어서 백육십 명대가 되었는데 이번 주는 또 백칠십 명대가 늘려나? 어, 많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우리 함께 서로 의지하며 행복하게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소리 유튜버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